루카토니 부, 금카도전 붙으면은 일억 사천 가겠습니다, 형님들. 금카도전 갈게요. 갑시다. 두 개 터뜨리고 가자. 가자. 자, 한 개 터지고요. 가자. 오케이, 좋구요. 자, 주인분 가리개 노가리개 몇 번 가실래요? 주인분 어떻게 하실래요? 형님 어떻게 하실래요? 주인분 가리개 노가리개 몇 번 가실래요? 부스터 없어. 부스터가 없어. 부스터 없어. 박종 한번 한번 박종 한번 해봤어. 한번 해봤어. 한번. 우리 형님들 추천과 주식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하겠습니다. 아, 개, 개 떨리는데? 어. 나의 아홉 번째 공카도전 다 알죠, 형님들? 붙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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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라. 그린라이너님 어서오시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가자! 팔 펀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갑시다. 쓰리, 투, 원! 가자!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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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라. 식상 괜찮고. 어, 구 번 중, 금카 붙은 거, 금카 붙은 거, 한 번. 아, 한 번, 한 번. 내 거. 내 거 붙었지롱, 그거는. <laughs> 우리 형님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형님들 부탁드리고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추천과 즐겨찾기 부탁드리고요. 부시다, 퍽이, 퍼, 퍽이다. 부시다, 퍽이다. 어떻게 하실래요, 형님? 어떻게 하실래요? 자, 우리 형님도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지금 스물여덟 분이 계시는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우리 삼일오팔님 어서오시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이거 붙으면 확률 이십삼 퍼센트 인정? 인정충 한번 할까요, 형님들? 가볼, 가볼게요. 아, 붙자, 제발 붙자. 붙자. 자, 왼쪽에서 오른쪽 가겠습니다, 형님들. 여기까지 보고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여기까지 보고요. 자, 여기까지 보고 빠르게 빠르게 해야 돼. 너무 쫄리면 안 돼. 하겠습니다. 쓰리, 아, 투, 원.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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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거지 형님들. 이거야. 무조건 이거야. 이거야 형님들. 왜 그러세요? 저 지립니다. 오늘 지려요. 오늘 강화, 오늘 성공률, 네 형님들 아시죠? 오늘 지립니다 형님들. 삼천만으로 삼천만으로 일, 일 점 삼억. 이거 클래스 형님 아시죠? 아, 형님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형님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